야. Oh my god. 내가 클게.
오케이, 오케이.
어, 무비중이다. 뭐 어차피 컴퓨터실에서도 이거 할 수 있잖아. 영화 보면. 컴퓨터만 해?
컴퓨터만.
그럼 얘랑 같이 앉아야지. 자리 선생님한테.
아니야, 컴퓨터만 할 수 있어. 그냥 컴퓨터 끝나고 이거 방송하면 되지.
야, 내 맵 들어와.
누나 거지 키우기 해? 재미없는데 거지 키우기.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무슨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사래.
어우, 냄새.
이거? 이거 그거 그거 승희. 아, 냄새나네.
올려봐.
승희 냄새, 승희 냄새.
한번 하고. 야, 승희 니보다 한 살 더 많은 누나야.
알아. 근데 난 몰라.
야, 내 맵 들어와라.
오케이. 네, 만들어주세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빨리! 그란드! 태! 티!
야, 너네 조용히 해라.
카페! 영창?
알겠냐, 영상 찍을 때.
영창 가자.
아, 너네들 시- 시끄러우니까 조용히 해. 내, oh my god. 내가 스킨 만들었어.
이거 누구야?
야, 시작한다.
야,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스케, 나, 안녕하세요, 사스케입니다.
드란드입니다. 아우, 사스케 머리 위에 뭐예요? 네, 그리고 장난이고요. 오늘은 같이 생존을 할 건데, 네 스킨 뭐야?
이뻔 뻔하네.
내 스킨은 내가 만들었는데 조금 이상하나?
아! 닌 죽었어.
야, 야, 먼저 막대기를 씻게. 이걸 막대기.
너 죽을 거야.
야,
나 죽어야지.
저기요. 어? 야, 여기 쪽이면 피라미드랑 가까우다. 가깝. 어, 피라미드.
나, 나 잘못, 저 잘못 났어요.
저기요.
동굴, 동굴에 떨어졌어요.
저기요. 지금 뭐, 뭐 하세요?
저기요, 동굴에 떨어졌어요.
어, 여기 우물 있네.
저기요, 살려주세요. 동굴에 떨어졌어요.
죽으세요.
아, 티피.
아니면 티피 하세요. 어, 뭐 하세요?
왔어요.
야, 이거 캐세요. 이거. 이거 캐야.
이거, 이거 보세요. 여기 쳐 보세요. 머리에 산산 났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그거 래, 래퍼, 래퍼.
뭐예요? 이거 여기 우물이 있는데, 아, 먼저 나무가 없네요.
알아, 알아. 막. 아, 젓가락이다.
아, 저기요. 나무 구하러 갑시다.
나무 저기 있어요. 제가 쩔쩔이 모려내놨네요.
아! 떨어졌어요.
아, 떨어졌어요.
아니요.
아니요.
왜?
생존이요.
저기요.
저기요, 저 죽었어요.
아, 지금 제 옆에 영상 찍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 너무 많은데.
아, 진짜.
저도 영상 찍고 있는데, 아, 진짜, 아, 넘어졌어.
아, 그거 올리세요, 꼭.
네, 올릴 거예요.
<laughs> 맨날 샌드박스만 올리고 있네요. 어, 저기 나무 있다.
나무 캐러 가죠.
나무는 내가 가진다.
나무는 내가 가진다.
어,
나무는 내가 가진다. 나무는 내가 가진다. 난 버그 쓰고 있지.
아, 버거 쓰면 안 되죠?
네, 감사요. 아, 아, 진짜, 아.
저기요. 버거 쓰지 마세요.
저기요, 죽을래요?
이건 진정한 생존이에요.
죽을래요? 칼 그냥, 생, 칼 그냥, 칼 그냥 만들어서 그냥.
오케이, 내 거.
아. 나, 버그로 나무, 나무, 나무 신기해야지. 버그, 버그 써야지.
저기요.
네.
버거 쓰면 죽어요.
네, 잠깐만요. 수, 아니요.
죽고 싶어요?
올라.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네.
죽고 싶으면 제가 죽게 해드리죠.
와, 다이아. 내일 보세요.
어딨어요?
아, 거기 그거 쓰지 마세요.
어딨어요?
아, 진짜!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야, 그렇게 <laughs> 죽이지 말라고.
규태님은 너무 삐진다는 거 아시죠? 언제도 그 드롭폼에 몰렸는데 나루토 아마테라스 그거 뺐다, 뺏겨가지고 죽은 거 기억나시죠?
아이, 안 되겠다. 내 맵이나 하고 있어야겠네요.
네.
아, 뭐죠, 이건.
그럼, 네. 혼자 드란드에만 생존입니다.
음. 라라라라!
저기요, 시끄러웠거든요?
어. 나는 신규 맵을 해야겠네.
너 죽을래? 야, 영상 일단 멈췄다. 니 죽을래? 아, 니 맞고 싶냐?
아, 진짜!